23년 6월 고2 36번 지문 내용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재가 의도하지 않은 결과의 법칙이에요. 처음부터 주장이 나옵니다. 즉 주제죠. 사람들이 정책을 평가를 할 때 사람들은 그것이 어떤 특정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인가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그 정책이 가질 수 있는 다른 효과는 무시하거나 경시한다. 이런 것들을 의도하지 않는 결과의 법칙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자, 예시가 나옵니다. 의도하지 않은 결과의 법칙에 대한 예시. 자, 여기에선 뭐예요? 수입된 철강에 관세 부과를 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철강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보호하려고 딱 이렇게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관세를 부과한다고 가정을 하면, 높은 관세 부과하면 외국 철강 회사들과의 경쟁들로부터 보호가 될 거죠. 자, 또 예시인데 이번에는 뭐냐면 의도치 않은 결과입니다. 의도하지 않은 결과. 의도하지 않은 결과요. 뭐냐면 하나의 의도하지 않은 결과는 뭐냐면 일부 자동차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외국 경쟁사한테 빼앗기게 된다는 것이다. 자, 이제 왠지 설명하죠. 철강 노동자를 보호하는 관세는 국내 자동차 업체들이 자동차를 만드는데 필요한 철강의 가격을 높인다. 이게 그래서 사실 여러분 미안합니다. 요게 여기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원인, 그 결과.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철강 가격을 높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동차 업체들이 자동차 가격 인상해야 되고 국산차를 외제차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이게 만들게 됨으로써 가격을 올리는 게 국산차 판매를 줄여가지고 국내 자동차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잇는 거죠. 위에는 철강 이제 그 회사들과 경쟁으로 또 보호하려고 한 거였는데, 그래서 주제는 정책을 평가할 때 특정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집중하는 경향은, 자, 그 정책이 가질 수 있는 다른 효과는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의도하지 않은 결과의 법칙을 가져온다. 이런 내용입니다. 해석하면서 문법적인 부분 알아봅시다.
자, 정책을 평가할 때 정책을 tend to 부정사 하면 뭐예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자, 사람들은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어디에 집중을 하냐면 어떻게 정책이 고칠지, 몇몇의 특정한 어떤 특정한 문제를 고칠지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무시하는 동안에 또는 반면에 무시하면서, 무시하거나 혹은 경시하면서 다른 효과들을, 자, 이것이 가질지도 모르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분사구문이 나온 거죠. 주제 문장이기도 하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나왔기 때문에 evaluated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거고요. 여기 how는 자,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나온 명사절입니다. 이 how절이요. 이걸 표시해 드릴게요. 이렇게 명사절로 이렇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명사 절. 그래서 what 이런 걸로 바꾸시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도 ignoring도 while 다음에 자, 분사구문이라서 준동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ignore도 안 되고 ignored 이렇게도 안 되고 요거랑 요거랑 병렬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downplay도 안 되고 downplayed 도 안 되겠죠. 다음 문장, 경제학자들은 종종 부른다. 이런 상황을 뭐라고? 법칙, 의도치 않은 결과의 법칙이라고 부른다. 여기서 이거 하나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Refer to A as B 이렇게 쓰면 A를 B라고 부르다, 지칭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장. 예를 들어서 자, 가정해봐라. 뭘 가정을 하냐면 네가 부과한다고 관세를 수입되는 철강에 보호하기 위해서 직업들을 국내 철강 노동자들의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that절은 이건 명령문이고요. 그죠? 그리고 여긴 예시입니다. 이 that절은 명사절의 that절이죠. 그래서 뒷문장 구조가 삼형식으로 완전하고요. 그래서 뒷문장이 불완전한 what이 나오면 안 되고 형용사절을 이끄는 which도 나오면 안 되겠죠. 자, 네 번째 문장. 만약 네가 부과한다면, 충분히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 그들의 직업은 실제로 보호받을 것이다. 경쟁으로부터, 외국의 철강 회사들에 의한 경쟁으로부터 보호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특별히 없지만 뭐 수동 하나만 잡아줍시다. 여기에서 be protected니까 그냥 protect 이렇게만 쓰면 안 돼, 쓰지 않으시면 된다는 거. 이 주어도 나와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by 처리된 주어가 나와 있고. 다음 문장. 그러나 의도하지 않은 결과는 that절인데 뭐냐면 자동차, auto가 이제 자동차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노동자들의 몇몇 자동차 노동자들의 직업은 빼앗기게 될 겁니다. 외국 경쟁사에. 그래서 이 that은요, 명사절의 that이죠. 그래서 뒷문장이 이렇게 수동태로 해가지고 완전한 거고요. 그래서 뒷문장이 불완전한 what을 쓰시면 안 되고 명사절은 what을 쓰시면 안 되고 형용사절을 이끄는 which도 쓰시면 안 되고. 6번 문장. 왜? 관세인데 보호하는 그 철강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관세는 올릴 거예요. 가격을. 철강의 가격을 올릴 거죠.
어떤 철강의 가격이냐면 국내 자동차 노동자들이 필요로 하는 철강의 가격을 올릴 거예요. 만들기 위해서 그들의 자동차들을. 이렇게 요 that은 관계대명사의 that이죠. 그래서 뒤에가 불완전하고 그래서 명사절에 what을 쓰시면 안 되고 which는 쓰실 수 있겠죠. 그리고 없어진 주어는 이렇게 이 tariff랑 수일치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수로 썼죠. 그래서 여기를 protect 이렇게 복수로 쓰시면 안 되고, 자, 그리고 여기 앞에 workers가 있지만 여러분, 요게 또 요렇게 수일치를 시키고 있죠. 요 workers에 속아가지고 수일치를 시키시면 안 되고 여기에 raise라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여기도 관계대명사, 이번엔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which는 쓰는 게 가능하지만 명사절인 what은 쓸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Steel이 들어가겠죠? 자, 다음 문장. 결과적으로 국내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올려야만 돼요. 가격을 그들의 차들에. 자, 만들면서 그것들을 상대적으로 덜 매력적이게, 오형식입니다. 외국의 차들보다. 그래서 여기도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을 부분이겠죠. 어디가? 요 부분, 분사구문 부분. 그래서 오형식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분사구문이라서 그냥 make를 당연히 쓰시면 안 될 거고 오형식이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수동태인 made를 쓰셔도 안 될 거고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attractively 이렇게 부사 형태로 쓰셔도 안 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잡자면 이 them은 요 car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it을 쓰시면 안 될 겁니다. 마지막 문장.
자, 가격을 올리는 것은 tend to 부정사 앞에서 했어요. 그쵸? 감소시키는 경향이 있다. 국내 자동차 뭐 매출을, 판매를. 그래서 몇몇 국내 자동차 노동자들은 잃는다, 그들의 직업을. 자, 여기에서 주어에 해당하는 이 부분은 사실 올리는 것은 가격들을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일치를 이 raising이랑 시키는 거죠. prices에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되고, 그래서 동사를 여기에다가 그냥 tend라고 쓰시면 안 되는 겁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순서 문제로 나왔던 문제고요. 그래도 여전히 뭐 삽입으로 나올 가능성이라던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정책을 평가할 때 사람들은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 정책이 어떤 문제를 해결할지에만. 그래서 뭐야? 무시하거나 경시하면서 이것이 가질 수 있는 다른 문제들을. 그래서 여기 이 밑줄 친 부분이 빈칸 부분이 될 수 있겠죠. 주제문이기 때문에. 그리고 경제학자들이 이 현상을 의도치 않은 결과의 법칙이라고 했는데 이 현상은 요 앞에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바로 예시의 시작이 for instance 나오면서 시작되죠. 그러니까 이것도 순서 삽입 포인트입니다. 순서 문제로 나오는 게 이상하지가 않네요. 근데 이런 것들을 보고 여러분들은 또 삽입으로 나올 걸 대비하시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수입된 철에 관세를 부과하는 거를 가정해 보자. 뭐야? 그 국내 철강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domestic 대신에 foreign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거고. 자, 충분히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 그들의 직업들은 보호받을 거죠. 외국의 철강 회사들로부터. 그래서 요 their job은 여기 domestic steel worker니까 이렇게 순서 삽입 포인트. 자, protect면은 competition으로부터의 뭐 예를 들면 exposed 노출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요거 domestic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거고, 국내의. 그러나 자, 보호되는데 이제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 의도치 않은 결과가 여기서 나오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의도치 않은 결과가 뭐냐면 자동차 노동자들의 일자리가 빼앗기게 된다는 것이다. 이게 의도치 않은 결과이기 때문에 또 빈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누구에게? 외국의 경쟁사에. 그래서 여기도 국내의라는 domestic을 쓰시면 안 될 겁니다. 자, 왜? 관세가 철강 노동자들을 보호를 하는 관세가 철의 가격을 높이죠. 그래서 자동차 이제 제조자들이 이제 그들의 차를 만드는 데 필요한 철의 가격을 높입니다. 그래서 이것의 결과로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래서 국내 자동차 업체들은 올릴 수밖에 없죠. 차의 가격을 덜 매력적이게 만들면서. 그래서 여기에서 raise를 뭐 자동차 가격을 낮출 순 없으니까, 낮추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less 더 매력적이게 되는 게 아니라 덜 매력적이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가격을 올리는 거는 판매를 줄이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몇몇 자동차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을 것이다. 또 일자리를 잃는 게 의도치 않은 결과이기 때문에 빈칸 포인트로 나올 수 있고요. reduce는 줄이다니까 뭐 increase 이렇게 나오면 안 될 거고요. 그 lose 나왔으니까 뭐 protect 이런 게 나오면 안 되겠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